야, 너. 야,
우드득 소리가 나냐?
야, 무슨 나무 부러지는 소리 났는데?
우드득 소리가 나.
이게 뭐야?
저 죄송한데요.
아, 잘해. 아, 진짜로.
아, 누나 충분히 내가 아까 누나 누나 할만해.
누나 너무 솜털같이 가볍잖아요.
가벼운 사람이다. 나 지금 살 진짜 뺀 거야.
누나 할만하다니까. 하다니까. 아, 뭐 하는 거야? 아니, 뭐 하는 거야? 아니, 뭐 하는 거야?
아, 잠깐만.
아니, 얘는.
아니, 이게 뭐예요?
누나, 마지막으로 한번 해봐. 안 그러면 누나가 절로 가서 종국이하고 하고 일로 오셔야 돼요.
그래. 아, 그래. 아, 그래야 되겠다.
확!
해봐.
다리 좀 들어줄래?
시작.
들어줘, 일단. 들어줘, 들어줘, 들어줘.
아니, 왜 못 들어, 나를. 그렇지.
됐어.
됐어, 됐어. 시작.
공주!
마마.
마마! 아, 공주! 마마! 아, 공주!
아, 누나랑 함께 있으니까
다 왔어, 다 왔어, 마지막이야.
아, 누나. 웃음이 나네.
괜찮아요.
아, 누나. 아, 괜찮아.
와, 여기는 뭐 비전이 없네. 빨리 그냥 종국이한테 갔다 오세요.
누나.
승질 난다.
네, 석진이 형이 너무 약해서 그래. 누나가 진짜 무거워진 게 아니에요.
아, 누나, 내가 힘이 없어.
나 진짜 가벼워졌는데 요새.
그러니까.
사실은 해본다. 힘 좀 해볼까.
진짜로?
진짜로.
시작.
슬레이트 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뭐야, 이게 안 돼? 진짜로 하는 거예요? 매달리는
아니, 매달려, 무슨. 아니, 찌름을 하자!
야, 이게 말이 돼?
진짜 안 돼, 오빠?
아, 이러면 진 거야. 또,
아니.
어? 성공하셨어요?
예!
무슨 게임이야? 지금 종국이 나 빨리 가서 이기고 종국 데려가려고. 아, 갔는데 못해. 너가 있어야 돼. 어머, 방수 왜 저러니?
야, 손을 꼭
아니, 입술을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렇지, 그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해야 돼.
이게 녹았어.
이렇게 하고 있으면 무조건.
무조건
하면 손이 자꾸 올라가죠. 정말요?
아, 누나. 일단 코 좀 닦아.
아, 왜요? 코를 흘리려고 그래요?
아니, 지금 콧물 나오니까.
눈이. 제가 될까요, 손을?
돼. 나 떨려가지고 그래, 지금.
그죠, 손에 떨리죠?
아, 이게. 아니, 왜 떨려하세요? 게임인데.
게임인데.
편하게 하세요. 게임이니까. 저쪽 미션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저쪽
이걸 해결해야 갈 수 있는 거예요? 아, 오케이. 자.
잘해보자.
자, 제가 물고 있을게요, 일단.
잘해보자, 잘해보자.
자.
무릎
흘리면 안 되니까.
뭐야?
형, 누님 너무 붙이는 거 아니에요? 사람 가지고 너무 떨어지고 있어. 힘 빠지고.
떨어졌다. 어디 갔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아, 진짜야, 진짜. 진짜야. 하늘의 맹세. 이거야.
아, 그게 아니야.
이거야.
아, 그게 아니라. 아, 그게 아니라. 아, 그게 아니라. 이거 아니야? 아, 잠깐만. 아, 그게 아니라. 이게 아니었어요.
아, 이거였어.
그거야. 그거였어. 아, 그거였구나.
진짜로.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그리고 자에 올려놓지 않는 순간이면 무효예요.
아니, 아니.
이거 오래 해봐야 더 힘들고 힘 빠져.
근데 너무 웃겨 지금.
그냥 한 방에 해.
어떻게?
네가 조금 먹을래?
아니.
도전 외치고 시작하세요.
도전.
도전!
한 방에 하자, 지호야.
한 방에.
한 방에 가라. 막상 하려니까 되게. 안 돼요, 진짜 안 돼요. 아, 잠깐만요. 아, 막상 하려니까 이게 막. 눈 감을 거야? 눈 감을 거야? 아니, 서로 얘기는 해야지.
아니, 왜? 뭐가 이렇게 중요해? 봐야지.
아니, 이거 좀 고개 이렇게 안 할 거지. 알았어. 알았어.
여기 보고 갈까, 저기 보고?
아니, 창피해가지고 저 천장 보고.
아니, 내가 그냥 눈을 감을게.